목회 속에는 분명 양들을 돌보는 다양한 일들이 있습니다. 그러나 그 가운데 가장 중요한 일은 양들을 말씀으로 먹이는 것이에요. 우리들이 아무리 다른 것을 잘해도 말씀으로 하나님의 양물을 채워주지 않는다면 그들은 꼴을 먹지 못한 양들과 같아서 굶주리는 상태에 있게 됩니다. 결국 그 목사는 하나님의 양물, 내 양이면은 좀 굶주리겠다면 괜찮아요. 근데 하나님의 양물을 굶주리게 한 목자가 되는 거예요. 그런 맥락에서 우리가 질문을 해봐야 되는 겁니다. 양의 꼴이 될 만한 말씀을 잘 준비해서 이들은 오늘 먹어야 돼요. 이번 주에 먹어야 됩니다. 그렇지 않으면 그 못 먹은 그 영혼의 상태가 빈 것이 내가 다른 걸로 채워요. 죄된 유혹을 채워도 뭔가 몸 만족되지 못한 것을 채우려고 다른 것을 덤빈단 말입니다. 굶주린 상태가 된단 말이에요. 이 강대상이 매일 먹이는 그 양식을 주는 자리와 같다는 겁니다. 그런 맥락에서 우리의 설교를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.